간다. And makes the catch. Runner tags second. Here's the... 아우! 니 이게 어우 이게 배치가? 아, 여기다가 붙여 놔야겠다. 이 배치를. ABX. 오 됐어. 이거 보면서 하면은 유조건 되지. 이렇게 앞에 놓고 하면 되겠네. 생각. 아 뭐야 이거 아이씨. 보면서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직박입니다 매직박의 박매직해우기 더쇼24 왜안 올라오냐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24를 엑스박스 게임패스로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들어갔더니 게임패스에서 내려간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죄송스럽지만 야야 저작권 이 야! 어 음악 껐는데 나 제가 장염 이슈로 잠시 게임을 못하는 동안 더쇼25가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아쉽게도 24는 마무리를 못하고 너무나 죄송합니다만 25의 새로운 시즌으로 요거는 이제 제가 구입을 한 거니까 끝까지 꼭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정후 김혜성 얼마전에 콜업된 배지환 선수까지 김하성 선수도 부상에서 회복해서 이제 메이저리그에서 또 활약을 하실텐데 그런 선수들의 활약을 기원하면서 박미직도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고! 외야수로 갑니다. 중견수보다 우익수가 더잼날것 같은데 보살 좀 많이 나오려면 우익수가 낫지 않나? 직진형, 직진형이 간다. 제 방송 많이 보신 분들 알겠지만 장타 툴로 갑니다. 컨택은 제가 하면 되니까. 선구안을 린다는 말이지. 선구안 필요 없어. 내가 잘 치면 작땡이야페이스치킨 해야지. <laughs> 이빨이 근데 너무. <laughs> 안 웃으면서 해야겠는데? 진지한 얼굴로 한다. <laughs> 닮았어? 나는 왜안 닮은 것 같지? 죄송해요. 한 번만 다시 할게 웃는 게난것 같아. 자, 여러분. 심장 부여잡고 보세요. 됐다. 닮았다. <웃음> <웃음> 오, 바디타입 헤드 있네. 헤드 스케일. 헤드 백으로 합니다. 빠박이네. 헤어스타일 안 골랐나? 시니어 데이. 지금 뭐야, 나 고등학생이야 그럼? 자, 웨어의 화려한 커리어, 박매직. 지금 시작합니다. 어? 웨스트 이글스로 가는데 하필? 오늘은 안타 안 쳐야겠다. 도저히 이글스를 상대로 안타 칠수 없었어요. 아, 알루미늄 벨트야? 아, 초가 불었나? 아이 고등학생 삼진 당할 수 있지? 어? 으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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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는 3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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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대 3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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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큐가 높기 때문에 왼쪽으로 땡겼죠 립. 아. <놀대로> 어딨어? 아, 뭐야? 잠깐. <놀대> 아! 아니, 이상한 게 나와요. 아니, 저, 저거 처음 봤어. 뭐야? <웃음> <웃음> 아, 여러분, 고등학생이 얼마든지 그 프로에 가서 발전할 수 있어요. 유망주요 지금. 고등학생 여러분. 달하지 마. 아이새있 있어봐. 나 진짜 나 잘할 것 같아. 국거 방송 <목소리도> 영어 잘하나 <목소리도> 아니. 아... 아니. 아니 아. 아저 아, 조작 저 쇼타임 나 처음 해봐. 엔드 게임 올라. 뭔 말이야? <목소리도> 교체됐다는 거야? 아 이거를 안 했네. 바디만 하고 아까 헤어를 안 해가지고. 이마에 제 이거 뭐야? 문신이야? 뭐야? 이마가 왜 저렇게 됐어? 아, 이거, 이건가 봐. 페이스 스캔, 헤어스타일 변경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미국 고등학생이 아까 요런 머리 좀 좋아해. 칼라는 좀 무난한 걸로. 불독은 <목소리> 내가 할수 있어요. 이글스 상대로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열심히 못했지만 매직 퍽 갑니다. 스윙 갔다. 스윙 그냥 넘겨버리니까는 <laughs> 이글스상대로못 치는 거라 얘기했잖아요. 이제 그거 잘해 볼게요. Hey, 이뭐야이 갑자기 리듬게임이 나오지. 1 3배팅 찬스. g d e o 왜서치야야서대앞서나가는야 yeah, 자, 쉬프트좀해 주고요. 뛴다. 어어 right like 뭐야? 아이 I... 아니, 이거 하고 있는데. 아니, 이거 하고 있는데 끝났는데요? Yeah, 그렇지. 와. Nice <time> wow. 잘했다

UCLA 갈만하죠? 좀 재볼게요 저도. 가서 또 우승할 수 있는 대학 가야 되니까. 어? 메이저리그에서도 지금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또 안타 두게 때렸더니 바로 관심 오죠? MLB 드래프트 컴바인에서 왔네? 가자 참석해드릴게요. 아또 불렀어 나를. 아나 바쁜데. 전문용어로 아, 깔게. 아깔개로 부르는 거 아니에요 나. 아 근데 얘배 너무... 야, 살좀 빼! 아, 너무 뚱뚱하게 나왔는데? 메이저리그 팀들이 직접 볼수 있는 쇼케이스에 지금 참여를 한 거고, 쇼케이스 유어 탈렌. 나의 재능을 보여주겠습니다. 아, 여덟 개 중에, 아, 이런 거는 너무 쉽지. <목소리> 벌써 시즌감 나왔고, 두 개만 에 갔다. 갔다. 2 0 0피트 넘었죠? 아, 350. 좀더 쳐야 되는데? <목소리> 갔어! 갔어! 나 보여줬다. 자, 이 정도입니다. 아, 지금 아, 좀해 주세요. 두개 넘겼잖아요. 아, 넘겼잖아요. 작전 나가잖아요. 암이 좋아야 된대. 아이, 소고기. 착살 나지 아, 써줘, 써줘. 아이고! 아 이거.. 아 리듬 게 못하겠어.. 잠깐만 키보드 배치를.. 몰라.. 아우.. 아 이.. 이번에 해볼게 외웠어 이제 A B A A A 됐다! A B A 됐어 아 그래도 어깨가.. 꿈을 따라가잡 예, 아, 수비... 지금 익숙해지면 돼요. 이 키패드의 그 위치를 모르니까 빨리 안 되는 건데, 이제 점점 익숙해질 것 같은데, 나 레이저 리그에서 좀... 어... 채팅밖에 안 왔지, 수비 때문인가? 전 작년에 포대계 당해서 발빠르게 철수했네요. 두 번째 날입니다. 경긴가 보다 오늘은 연습 경기 ABXY, ABXY, ABXY 외웠어. 왜안 던져? Batter now, Magic Park. On the ground a third, Ramirez. 하하하하하하! 바보들. 착착착! <차차차>. 야 <놀람> 너는 프로가긴 그렇다 했나? 송구가 그게 뭐냐? 3루에서 이루를 저렇게 던지는 놈이 어디냐? 아이고. 그렇지! <놀람> 야, 갈랐다 t h a t b 보는 걸때 q 높은 주루 플레이 한번 보여 줄뻔 했는데 이제 나튜 익숙해. Mind drive. Fair ball. He turns and heads for second. XY 누르니까 끝나네 시간이. In the air right field. 잡이어 나이스! 나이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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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이스나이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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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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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 나이스! 나이이

잘 던질 것 같은데. 자, 3일째는 뭐죠? 지금 제가 굉장히 두각을 나타내고 있거든. 스카우터들이 지금 난리거든. 아니, 사타수사만타잖아나좀 익숙해져서 1인칭으로 한번 해 봄. 점프 이좀 들어오는 e d 안 던져. that uh, uh, one ripped into right center oh you going to put 아니. down one oh, off the wall so up next magic park down 2 the grounder might be two to see the first double they get a run on one hit 아오! 아니 이게 어려워! 이게 배치가! 여기다가 붙여놔야겠다 이 배치를. 자꾸 이거 보면서 입력하게. 이렇게거든요? 여기다 ABX. 오 됐어! 이거 보면서 하면은 무조건 되지. That one out to right. yeah, here we go. Runner tags in second. The throw is. Just missed that one a bit. You're going to get the first one. Oh, shit! There's a She gets me that. You're going get way to the plate. Runner scores and they take the lead. Oh. He's in second and he's out trying to stretch it in pitch. In the air, right field. He's like, oh, he's like balls. Coming around third. Fires to the plate. 아나 잘했는데 자 마지막 날입니다. 과연 내가 원하는 대학교 내가 원하는 팀에 갈수 있는 선택지가 주어질 것인가? MLB 드랍 컴바인. Yeah, he got it. o l l o contest. Go to go to. 야! 더울대날 뽑아라. 야, 뭐야? 아니. 잡았다! 서드 잡았다! <laughs> 아 뭐! 야너 그래서 대학 가겠냐 임마? 이걸 설계라고 하는 거야! 내가 놓친 척하다가 했으니까 그냥 아주 신나가지고 서드까지 가더라고 그냥 생각을 해야지 생각을! 내가 놓칠 실력이냐? 일부러 내가 놓쳐가지고 임마! 야 뭐해! <laughs> 너는 당한 거야 임마! <laughs> <laughs> 박매지 9등 하디스트 정타낸 거 23등. 아 전국 23등도 잘한 거야. 어, 전화 온다. 5번이나 8번 정도. 아, 5번에서 8번 라운드네요. 좀낫네 아, 뭘 후회하기는 후뭘후회 대학 프로그램에서는 좀 관심이 있어. 그럼 나 스칼라십 그거 장학금 주면 갈래요. 5라운드 기분 나빠서 대학 가겠습니다. <목소리> 3년 후 벌써 3, 3학년 됐구나 살 하나도 안 빠졌네 3년 동안 자 이제 3년이 지나 대학교 프로에서 저에게 관심을 갖는 만큼 대학 커리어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아, <목소리> 자서 붙이니까 <부치니까> 뭐 그냥 <목소리> 스무스하게 나가 쉽다 쉬워 <목소리> 자 3대3 <목소리> 역전타 가능합니다 이렇게 말 이고요 이안타이안타아 근데 점은안 났네 대3입니다 게다가 제가 이 대학팀을 고른 이유 주황색 하나의 글처럼 갈랐다 띄워 다 이거 오케이 <목소리> 대학 리그를 거의 씹어먹고 <심하게> 있네요 <목소리> 아홍창 선수 빨리 부상 <목소리> <목소리> 아아아아 아, 이거 인명 넘 그래서 꽤나 빨리 했어 이번에비빔가있어 그러니까 꽤나 빨리 했는데 이겼습니다 아 우리 또 제가 오면 그 승리 DNA를 심는다는 거 알고 보스턴이 붙었는데 이번에아 보스턴 진짜 아 보스턴 진짜 날못 잊어가지고 야! 야 어디서 던진 아? 여러분 아직 대학생이에요. 프로 가면 또 적응하지. 훈련하고. 나도 지금 적응해야지. 지금. 아, 아, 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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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대학에서 인기 만점일 것 같아. 외모도 잘생기고 나무도 잘하고 보통 미국은 대학교 스포츠 잘하면 엄청 인기인데 그 넷플릭스에 풋볼 이런 거 보면 그런 거로홈 상황이다. 아우 아니, 아 이건 특이한 게 아니라 아 너무 어려. 워 이겼어요. 우승하는 거 같은데. 아또 메이저 리그에서 <몇> 또. 아이고 감사합니다. <몇> 아주 고민해 볼게요. 형제 <몇> 씨 네. <3대식> 부탁드립니다. 계약금. <몇> 엘리미네이션 게임. <몇> 결승전이 맞는데? <것 같은데>? 여덟 <몇> 개 팀이 한 거면 결승전인데? 경기까지. <몇> 아 진짜 이 그렇게 어깨가. 넓어 보이지? <목소리> 갈랐나? <목소리> 갈랐다! 야아! 야 우승하는 거 아니야 이거? 여러분 <목소리> 이번 진짜 잘해볼게요 <목소리> 이렇게 앞에 놓고 하면 되겠네 쇼크킹아 <목소리> 뭐야! 이번, 아이씨 이거 이번에 이거 아니잖아 아 이렇게 놓고 여기다 보면서 하려고 했는데 이번에 이렇게 하, 하고 하면 될걸 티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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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laughs> <laughs> 아 근데 지금 아직 프로도 지명 안 받아서 가서 성장해야죠 왜 벌써 그렇게 안 좋은 얘기들 하세요 좋은 점을 좀 봐주세요 1라운드나 2라운드 된다고 합니다 샌프란시스코로 가자 정우형이랑 중견수, 우익수 같이 하게 해볼게요 자 과연 새롭게 샌프란시스코에서 펼쳐진 박매직의 운명은 과연 <laughs> 송구가 나아질까요? 안 나아질까요? 저도 노력을 좀 많이 해야 할것 같은데. 다음 편에서는 확실하게 나아지는 저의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보 아, 왜? 아, 내가 옆에서 도와주고 쳐주고 이겨주고 하면 되지. 감독님! 감독님, 저 정우 형이랑 그 친해요. 예, 열심히 해볼게 올라가서. 빨리 올려주세요. 아, 이마 왜 그러냐고요? 모자가 작아서. 눌려서 그래요. 아이, 그거는, 그, 다른 선수 얘기라 네 보스턴 갤러리 1등은 눈물을 먹을 거 보네. 아 뭐, 보스턴 언제쯤 얘기